K-뷰티가 프랑스 로레알 제친 충격 TOP four. K-뷰티가 프랑스 로레알 제쳤다. 미국 수입 일 위 등극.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을까? 사 위. 중소 브랜드의 반란. 아모레 엘지 대신 아누아 티르티르 롬앤이 미국 점령. 중소기업 수출 비중 육십사 퍼센트. 새로운 K-뷰티 시대 개막. 삼 위. 온라인 채널 장악. 아마존 미국 화장품 판매 칠십이 퍼센트가 K-뷰티. 틱톡, 레딧, 에스엔에스로 입소문 폭발. 한 번 바이럴 되면 전 세계 동시구매. 이. 혁신 성분과 기술력. 유리피부 글래스 스킨. 백탁 없는 자외선 차단제. 발효 기술. 달팽이 크림 어성초 토너. 세계가 없던 제품. 한국이 만들어냈다. 일 위. 합리적 가격의 프리미엄. 명품 브랜드 절반 가격에 두 배 효과. 클린 뷰티 트렌드까지 완벽하게 저격. 결과 이천이십사 년 K-뷰티 수출 백이억 달러. 미국 수입 일 위 프랑스 제쳤다. 한국 이십이 점 사 퍼센트, 프랑스 십육 점 육 퍼센트. 이게 K-뷰티의 힘이다.